안녕하세요. 하민맘입니다. 오늘은 초간단 돼지갈비찜 황금 양념 비율을 만들어 간단하게 돼지갈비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돼지갈비는 찜용으로 1.8kg 기준 레시피입니다. 돼지갈비의 기름 부분을 모두 제거해주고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냄비에 물을 넉넉하게 넣어서 물을 끓여주고 물이 끓으면 손질한 돼지갈비를 넣어주세요. 돼지고기의 잡내를 제거해줄 재료를 넣어줄 건데요. 바로 양파 껍질 이 정도, 청양고추 2개, 소주 2컵을 넣어주세요. 이때 냄비의 뚜껑을 열어주고 10분 동안 삶아주세요. 10분 동안 삶아준 돼지갈비 물은 다 버려서 갈비만 건져내주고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를 빼주세요. 이제 초간단 돼지갈비찜 양념을 만들어 줄 건데요. 먼저 진간장 또는 양조간장 1컵 넣어주세요. 그리고 청주 5큰술, 미림 또는 미양 5큰술을 넣어주세요. 여기에 설탕 반컵, 매실청 4분의 1컵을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생강가루 2분의 1티스푼을 넣어주세요. 단맛과 짠맛은 가족 기호에 맞게 조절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돼지갈비찜에 넣어줄 부재료를 손질해 볼 건데요. 먼저 양파 2개는 반을 잘라서 3등분 해주세요. 표고버섯 10개는 밑둥 잘라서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를 꽉 짜주고 반으로 썰어주세요. 그리고 당근은 한 개 좀 작은 건데요. 이렇게 잘라서 모서리 부분을 둥글게 만들어주세요. 마늘은 10개 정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청양고추는 3개 넣어줄 건데요. 씻어준 청양고추는 꼭지 부위를 조금만 잘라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초간단 돼지갈비찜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냄비에 손질한 돼지갈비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만들어 두었던 양념도 넣어주고 청양고추 3개도 넣어주세요. 물은 5컵 정도 넣어주고 끓여주세요. 이때 생기는 거품 모두 걷어내주세요.
가스불의 세기를 조절해주면서 40분 정도 끓여주세요. 40분 동안 돼지갈비를 끓여주고 나서 청양고추는 건져내주세요. 그리고 이제 손질한 표고버섯, 양파, 당근, 마늘을 넣어주고 뚜껑을 닫아서 끓여주세요. 부재료들을 넣어서 10분 정도 끓여주고 조청 2큰술을 넣어주세요. 이제 뚜껑을 열어서 10분 동안 더 끓여주세요. 돼지갈비찜을 총 60분 동안 끓여주었는데요. 이제 불을 꺼주고 마지막으로 참기름 1큰술을 넣어주세요. 끝내주게 맛있는 돼지갈비찜이 완성되었습니다. 가족의 입맛을 완전히 사로잡는 돼지갈비찜이 완성되었습니다. 황금 비율 갈비찜 양념이 아주 예술인데요. 이제부터는 돼지갈비찜도 하민맘의 방법으로 더 간단하고 더 맛있게 만들어 드시기 바랍니다.